안녕하세요. 게임 놀이터입니다. PS4로 발매, 턴 방식으로 큰 인기를 얻었던 게임 용과 같이 시리즈 최신작 칠 탄이 PS5 판으로 이천이십일 년 삼 월 발매합니다. 자, 한국에서는 무료 업그레이드를 지원하고요. 일본에서는 법률상 문제로 유료로 업그레이드를 해야 할 듯 합니다. 또한 Xbox Series X로 이천이십 년 십일 월 칠 탄의 네이티브 차세대 버전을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플스파이브 유저는 이천이십일 년 삼 월 이 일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최근 SEGA는 트윗을 통해서 공지했고요. 자, 디지털 PlayStation 사 버전을 구입한 유저는 PS5 업그레이드가 제공, 제공되는 시점에 바로 무료로 접속할 수 있지요. 자, 가격은 기본 PS5 버전은 오십구 달러 구십구 센트에 판매 예정이고요. 차세대 버전은 초당 육십 프레임을 지원합니다. 알지지 스튜디오는 또한 PS5에서 실행되는 야쿠자 칠 탄에 대한 간략한 소개를 전했는데요. 새로운 주인공 이치반 가스가도 등장한다고 합니다. 자, 이번 칠 탄은 일본 요코하마 거리를 중심으로 알피지 게임 플레이를 경험합니다. 강렬한 싸움과 압도적인 드라마 스토리, 그리고 야쿠자 시리즈가 자랑하는 최고의 즐거움을 결합한 서사적 모험을 경험하죠. 자, 또한 유명 성우들이 게임에 대거 참여했습니다. 자, 야쿠자 세븐이 드디어 피씨로 즐길 수 있군요. 자, 발매 플랫폼은, 어, 십일월 십일 PC, 스팀, PS4, Xbox One, Xbox Series X S로 발매합니다.
자, 스토리는 도쿄의 하급 야쿠자 가문이 하급 이치반 가즈가는 자신이 저지르지 않은 범죄로 추락한 뒤 십팔 년이 선고를 받습니다. 믿음을 잃지 않는 그의 충성스럽게 자신의 시간을 봉사하고 사회로 돌아와 아무도 자신을 외부에서 기다려, 기다리고 있지 않으며 그의 일족은 그가 가장 존경하는 사람에 의해 파괴되었죠. 이치반은 가족이 배신 이면에는, 이면에 있는 진실을 발견하고 그의 삶을 되찾고 사회의 추방자들을 그의 편으로 끌어들이기 위해 출발합니다. 자, 정말 기대되고요. 자, 플스포로 못 즐기셨던 분들이 피씨로 다른 콘솔로 즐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기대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게임 놀이터, 놀이터였습니다.